천천히 따라와. 명사가 있어요. 자, 보통 형용사라는 거는 수식을 해주잖아요. 앞에서 꾸며주는 거 맞아요? 다시 아까 crowd가 있었어요. 무슨 뜻이라고?
군중.
군중 관객. 자, 군중 관객은 cheering, 본인들이 응원하는 거 맞나요? 그럼 이 분사, 즉 형용사가 얘를 꾸며주려고 지금 앞에서 수식하고 있는 거 보여요? 오케이. 이런 걸 좀 전문용어로 말하면, 죄송해요, 좀 어려운 말 써가지고 전치수식이라고 그래요.
아, 전치랑 후치.
그렇지. 그래서 그 전치사 이름 전치사인 거야.
전치사가 왜? 전치사가 어디 있는데?
앞에서 뒤에 목적어를 받아주니까, 앞에서 받아주니까 전치사인 거야. 아, 자, 연결 안 되면 하지 마. 연결 안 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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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보고 있는.
연결 안 돼 하지 말고. 여러분, 자, 근데 형용사라고 무조건 앞에서만 꾸며줄까요? 아니요. 뒤에서 꾸며줄 때가 있어요. 그럼 당연히 앞전자겠죠? 이름은 뭐겠어요?
뒤후.
어, 후치수식이에요. 그러면 이거 기준, 자, 선생님 이거 기준 뭡니까? 어떨 때 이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고요. 어떨 때 명사를 뒤에서 꾸며줍니까? 하시면 기준 없이 막 할까요? 아니면 기준이 있을까요?
기준 있죠.
당연히 있어요. 전치 수식할 때는 단어 한 개. 이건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. 유용해요. 필수는 아니지만 얘는 단어 두 개 이상. 그때는 후치 수식을 해요. 그럼 보시면 다시 crowd. Crowd는 일단 사람이니까 사람으로 써볼게요. NT는 아까 그 국가대표 national team의 약자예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전체 부분이 crowd를 꾸며주고 있는 거 보여요? 지금 단어 몇 개예요?
두 개, 세 개.
세 개죠. 두 개 넘어갔죠. 그럼 이렇게 하면 뒤에서 보여준다고.
아, 어, 어.
다시 요거를 cheering for national team crowd라 하면은 cheering이 얘를 꾸며주고 있다는 게 바로 직관적으로 보여, 안 보여? 안 보이죠. 얘는 바로 보이잖아.
어.
결국 얘를 꾸며주는 건 이 부분이 아니고 사실 이 부분이잖아. 얘를 보여주게 하기 위해서 후치 수식을 하는 거야. 여기까지 따라오셨어? 그럼 다시 한번 봐봐, 그 예문들.